안녕하세요. 강사 정영욱입니다. 준비 운동, 손발 털어주기, 깍지 끼고 돌려주기, 손 바꿔서 반대, 다음 어깨 짧게, 반대, 다음 크게 돌려주기, 반대, 다음 목 돌려주기, 다음 반대, 다음 허리 돌려주기, 반대, 무릎 돌려주기, 반대, 앉았다 하기, 그대로 등대 운동, 됐다가 뒤로 둘, 그대로 좌측으로 다리 짧게, 반대, 이거 반 길게, 반대, 그대로 좌측으로 길게, 반대, 바로 그대로 다리 모아서 오른발 발목 돌리겠습니다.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발목 바꿔주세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 기본 자세 이제 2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자세, 오른발이 그대로 뒤로 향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 이 오른발은 발목이 정면을 향하는 게 아니라 발을 틀어서 바깥쪽을 보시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지난 시간에 했던 평자세와 동일하게 무릎은 그대로 바깥쪽으로 벌려지는 상태로 엉덩이가 무릎 높이만큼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이제 다리 동작을 했다면은 이제 손 동작. 지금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왼발이 앞에 있기 때문에 왼손은 가운데 손이 자기 코 인중 높이로 잡아주시고, 다음 팔꿈치는 완전히 다 피지 않고 살짝 구부러지게, 그리고 손바닥은 완전히 틀어서 안쪽이 보이는 게 아니라 반정면을 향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리고 반대손은 마찬가지 띠가 있다 그럼 띠 앞에, 띠가 없다 그러면은 배꼽 앞에 주먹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발이 빠졌을 때 동작을 잡아보겠습니다. 손 동작, 발 동작. 다시 바로. 그럼 옆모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그리고 바로 나갔던 발이 돌아오게. 그럼 다시 한 번 더 연결 동작. 우자세 준비하면 자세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하면 뒷발을 당겨서 그대로 다시 차렷하시고, 반대. 이제 우자세가 있다면 반대, 좌자세가 있습니다. 그럼 좌자세는 반대로 왼발이 먼저 뒤로 빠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보폭은 어깨 너비보다 한두 장 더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무릎은 양 무릎이 바깥쪽으로 밀리게, 손은 같은 발 같은 손, 그리고 반대 손은 띠 혹은 배꼽 앞에, 그리고 바로 하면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반대로 준비.
다시 바로. 그럼 한 번 더, 이번엔 우자세 준비. 우자세 바로. 그럼 이번엔 왼발이 빠지는 좌자세. 다시 바로. 그러면 정글새라는 동작이 있는데 이번에는 우정글새. 아까 우자세와 동일하게 오른발이 뒤로 빠지는데 아까는 어깨 넓이만큼 빠졌다면은 이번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발을 보폭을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있는 왼발 무릎은 우리 기역 니은하는 기역자가 되시면 되고요. 뒷발은 앞에 있는 발 뒤꿈치 기준으로 뒷모습, 앞에 있는 왼발 기준으로 오른발이 안쪽으로 말리거나 너무 바깥쪽으로 가지 않고 그대로 일직선에서 살짝 빠지게 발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구부렸을 때 손은 꼬아주기, 허리에 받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뒷모습. 그럼 다시 정면으로 갔을 때 빠지면서 준비. 이때 상체는 너무 눕히지 않고 너무 세우지 않은 각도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다시 우정글새 준비하면 다시 준비. 다시 바로 반대 좌정글새도 동일하게 왼발이 빠지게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손은 허리에 받쳐서 어깨는 정면, 상체는 살짝 구부려주기. 다시 바로. 여기서 한 가지 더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발이 빠졌을 때 뒤에 있는 발이 이렇게 뒤꿈치가 들리면 안 되고 틀어줘야 됩니다. 뒤꿈치가 들리게 되면은 옆에서 밀었을 때 내 몸을 원활하게 지탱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발을 틀어서 짚어주기. 반대발도 마찬가지 틀어서 정면에서 봤을 때 또 마찬가지. 이 발 보폭도 일직선으로 빠졌을 때 완전히 일자가 되면은 힘을 바닥에 지면에 발을 대고 힘을 버텨도 좌측 우측에서 밀었을 때 몸이 쉽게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완전히 일자가 아닌 뒷발은 살짝 마지막에 사선으로 빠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 사선으로. 그래야 힘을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습니다. 밀리는 힘을. 그럼 마지막 동작, 꼬아 자세라는 동작이 있는데요. 먼저 뒷모습으로 가겠습니다. 왼발이 뒤로 빠졌을 때 왼발 무릎이 오른발 뒤꿈치랑 일직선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일직선. 옆모습 일직선으로 맞췄을 때 사이는 너무 벌어지지 않고 너무 가깝지 않게 주먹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정면 모습. 왼발이 빠졌을 때 오른발은 정면을 향하게. 여기서 많이 틀리는 게 발이 빠진다고 이 발끝도 같이 반대쪽을 향하게 돼 있는데 그거를 잘 생각하셔서 정면을 향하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같은 발 같은 손, 손을 모아서 왼발이 뒤에 있기 때문에 왼손은 밑에, 오른손은 위에 있기 때문에 오른발이 앞에 있기 때문에 오른손은 위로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 번 더 왼발 뒤로 빼서 꼬아 자세를 준비하면 지금 왼발이 빠졌던 꼬아 자세가 되겠습니다. 그럼 반대, 오른발도 빠졌을 때 왼발은 정면을 향하고 오른발 무릎은 왼발 뒤꿈치 옆모습 닿지 않고 주먹 하나가 들어간다는 거리, 그리고 빠졌던 발은 뒤꿈치가 천장을 향하면 되겠습니다. 위에. 그럼 이번엔 반대로 왼발이 앞에 있기 때문에 왼손이 위에, 오른손은 밑에로 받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본 자세 나머지 부분을 배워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다른 동작을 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